영상 시작하기 전에 볼륨을 키워주세요. 킬링보이스 and healingvoice. 샤슐랭 브이로그 파테크 시작합니다. 샤슐랭님 요즘 많이 심심한가 봅니다. 계속 뭔가 키우고 있죠? 이번에는 파테크입니다. 실제로 파는 벌써 두 번째 키우는 건데요. 첫 번째 수병 재배로 파를 키웠는데 뭔가 잘못된 듯 처음 며칠을 잘 자라는 것 같았는데 일주일쯤 되니까 뿌리 부분이 물러지더라고요. 이번에는 흙에 묻어서 키워보기로 했습니다. 실패는 또 다른 도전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많이 실패했다면 그만큼 도전했다는 뜻이겠지요. 당신은 얼마나 실패하셨나요? 실패는 누구나 하고 싶지 않고 피해가고 싶은 단어고 내 삶에 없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누구나 다 그렇습니다. 저도 물론 마찬가지고요. 하지만 도전하지 않으면 실패도 없고 그 실패가 없다면 당연히 성공도 없겠죠. 꼭 성공하기 위해서만 사는 건 아니지만 실패에서 배우는 깨달음이 성공의 밑거름이 되는 겁니다. 뭐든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또 뭘 도전했냐고요? 제 영상을 꼼꼼하게 보신 분은 왜 레몬 발아 후에 영상 올린다더니 아직 안 올렸어요? 왜냐고요? 레몬 씨앗 발아 과정에서 제가 간과했던, 실패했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몇십 년, 아니 이번 생에는 절대 레몬 씨앗 발아하는 과정을 직접 볼 수도 없었던 걸 알게 되었답니다. 레몬 씨앗의 뻣뻣한 껍질에 있었다는 사실을 몰랐다는 거죠. 레몬 씨앗 발아할 때는 씨앗에 붙어있는 껍데기를 벗겨야만 합니다. 정말 딱딱하거든요. 2주일, 14일이 지나도 발아가 안 돼서 집에서 키우는 건 안 되는 건가 보다. 혹시 레몬이 오래된 거라 그런가 했었는데요. 항상 제 유튜브를 꼼꼼하게 모니터링 해주시는 인테리어 유튜버님 눈들꽃님이 다른 유튜브를 보시고 저에게 알려주셨어요. 그 유튜브에서 알려준 정보는 레몬 씨앗의 껍질을 까지 않으면 발아까지 몇백 년이 걸릴지도 모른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몇백 년 기다릴 뻔했어요. 예상치 못하게 껍질을 까고 레몬 씨앗 발아가 잘 진행 중에 있답니다. 영상은 추후 레몬 씨앗 발아 2탄에서 찾아뵙겠습니다. 파테크도 지금 하루하루 정말 쑥쑥 잘도 자라고 있습니다. 파는 먹기 위해서라기보다는 매일매일 자라는 모습을 보는 게 정말 재밌어요. 현재 파 가격은 한 단에 1,000원밖에 안 하거든요. 물론 저희 집 마트 기준이고요. 제가 사는 동네 마트가 가격이 저렴해서 그런 것이기도 한데요. 동생 집에 가서 장을 보면 입이 떡 벌어질 정도로 왜 이렇게 비싼지 모르겠어요.
몇 달 전만 해도 파 가격이 치솟아서 한 단에 4,000원, 5,000원, 6,000원까지 호가한 적이 있는데, 그리고 상추 테크도 제가 하고 있었죠. 창문텃밭, 상추 키우기 말이죠. 계속 자라는 모습을 영상으로 남기고 싶었는데 일반 텃밭에서 자라는 것처럼 풍성하게 자라지는 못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조금 크면 뜯어먹고 샐러드로만 먹고 있답니다. 다음에는 모종으로 한 번 더 시도해 보려고 합니다. 모종이 조금 더 빨리 자라는군요. 씨앗으로는 오래 걸리기도 하고 흙에 영양분이 모자라서 그런 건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풍성하게 잘 자라지를 못하더라고요. 실패해도 계속 도전하고 또 시도하고 계속 시도할 겁니다. 언제까지? 성공할 때까지. 도전에 성공하는 비결은 단 하나. 결단코 포기하지 않는 일이다. 디어두어 로빈.